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한테 왔어요. 엄마! <laughs>
엄마 불렀어?
엄마!
엄마 불렀어, 엄마? <laughs>
<laughs> 보고 싶었잖아.
나도.
<laughs> 여러분 오랜만에 우리 엄마 보시죠?
안녕하세요.
<laughs>
성은이 엄마인데요. 우리 성은이 이쁘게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아니 한국은 봄이 돼가지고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정원이 와 미쳤어. 너무 예뻐요. 아빠가 정원을 엄청 잘 갖고 노셔가지고 아직도 뭔가를 하고 계시는데 보이시나요? 이게 무슨 꽃이지? 되게 이쁘다. 와, 도대체 이게 무슨 꽃이랍니까? 이게 무슨 꽃이야? 이름을 잃어버렸어? <laughs> 얘는 철쭉. 아, 철쭉. 어머, 예뻐. 그리고 얘는 이게 앵두나무. 아, 아무튼 뭐 파릇파릇 뭐 막 자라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아니 저기 뭐야, 우리 동네에 옛날 그 돈가스집이 있다면서? 옛날 경양식집 그 느낌의 돈가스집이 있다는데 어딘지 알아?
알아요. 가까워요. <laughs> 언니 좋아할 거야.
아, 진짜?
가격도 착하고 맛도 괜찮고.
아, 저희 집에 식구 한 명이 더 늘었는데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요양보호사님이 매일매일 오셔가지고 저희 엄마를 이렇게 지극정성 케어를 해주고 있어요. 너무너무 고마워요. 근데 그 언니가 지금 옛날 돈가스집을 알고 있대요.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저기 요양보호사님이랑 다 같이 가서 먹방을 하려고 그래요. 옛날 추억의 먹방. <laughs> 밥으로 하실까요? 빵으로 하실까요? 기억나시죠? <laughs> 자, 저희는 출발! 여러분 도착했어요. <clears throat> 짠! 돈가스 전문점, 오늘이라는 돈가스 전문점이에요. 아, 꽃들이 너무 예쁘게 폈다. 안녕하세요. 한옥을 개조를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룸을 만들으셨네. 엄마 이쪽으로 앉을까? 환한 대로? 응. 옛날 돈가스 4개 주세요. 따란.
<laughs> 와, 되게 빨리 나온다 근데. 요렇게 이게 뭐지? 무말랭이? 무말랭이도 나오네요.
옛날 그 스프 맛이야.
옛날 그 맛이야?
먹어봐 언니.
어디 어디? 자, 후추를 살살살.
후추 좀
정말 옛날 스프 맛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왜 더 넓적한 이런 대접에다가 스프를 줬잖아. 어때 엄마? 어디? 오, <laughs> 완전 옛날 스프 맛이야. 그치? 맛있다. 음, 음.
좋니? 옛날 맛이야.
옛날 맛, 옛날 맛. 아, 옛날에 엄마 뭐 좀 특별한 날이면 짜장면에 탕수육이었잖아. 근데 그거보다 한 단계 위가 경양식집 가서 돈가스 밥으로 먹을까요? 빵으로 먹을 거예요? <laughs> 이러면 <laughs> 그래 그래 맞아 맞아.
빵도 옛날 동그란 거 빵.
모닝빵 같은 거 그치? 어.
빵 이게 스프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 언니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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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나는 어릴 때 주로 이제 특별하면 중국집, 그리고 정말 정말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특별하면 경양식집 가서 돈가스 먹었던 그 기억이 있어.
그보다 더 좋았어 난 불고기.
응, 그치.
한집.
응. 지금은 돈가스가 그냥 인스턴트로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랬었는데 그 옛날에는 그런 자체가 없었잖아. 그치? 없지. 그러니까 정말 특별한 날 헉, 나왔다.
어머나.
대박. 와, 여러분. 엄청난 비주얼. 자, 이렇게 옛날 돈가스가 나왔습니다. 야, 근데 양도 엄청나네. 잘 먹겠습니다. 와,
근데 되게 빨리 나온다.
되게 맛있어 보여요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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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단무지도. 추억여행 가는 것 같아요. 저기 뭐지? 그거. 타임머신 타고.
나도.
<laughs> 뭐 때문에 경양식집을 갔었더라?
네 생일.
내 생일.
응. 그리고 뭐를 시켜서 이쁜 짓 잘하면은
상으로 맞아. 경양식집 데려가고 그랬다, 엄마가.
상 주더니.
그치? <laughs> 돈가스도 엄청 오랜만에 먹는 것 같지?
어, 그렇지.
얼마 만에 먹는 거야, 엄마?
몇 년 만에 먹어.
몇 년 만이야? 그렇게 오래됐어? 엄마는 나하고만 이제 먹는 거야, 돈가스는?
응, 응.
이런 거는? 아유, 내가 엄마 자주자주 모시고 다니면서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사드려야겠다. <laughs> 저희 집 엄마 아빠는 그냥 저랑 안 다니면 늘 그냥 집에서 된장찌개, 김치찌개.
김치찌개.
<laughs> 요양보호사님 너무 잘 알고 있어.
이 김치찌개 맛있어.
우리 엄마 김치찌개 짱이야.
또 언니 있잖아.
요양보호사님은 어릴 때 경양식집 많이 갔어요?
많이 못 갔어요, 나도.
많이 못 갔어요?
그 친구들하고도 몇 번은 갔다.
친구들이랑?
돈가스 먹으러.
되게 럭셔리했네. 친구들이랑 먹기에는 가격이 좀 셌었는데. 아, 엄마 얘기 보따리 푸는 거야?
어떤 양반이, 응.
좋아, 좋아.
양반이 길을 가다가 배가 고파서 이렇게 사방을 둘러보니까 마른 거 파는 집이 하나 있었어. 그 집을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신 눈에 딱 보여. 그러니까는 주인 양반 이것이 무엇이요? 이러고 물으니까는 잣이요 이러고 대답을 했어. 그러니까는 막 허겁지겁 그냥 막 주워 먹었어.
그 고소한 잣?
잣을. 응.
어.
그리고 이러고 둘러보더니 자기 머리에 쓰여져 있는 갓을 이렇게 만지면서 이건 무엇이요? 이러니까는 갓이요 이러니까 돈도 안 내고 가버렸대.
<laughs> 무전 취식하고 가버렸어?
그렇지, 무전지식이지.
<laughs> 저희 엄마 개그 아직 살아있어요. <laughs> 귀여워, 우리 엄마. <laughs> 아, 좋아요.
다음에는 더 좋은 거 해줄게요.
<laughs> 와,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한 입에 훅 이따만하게 썰어서.
응, 응.
은근 양이 많다. 옛날 생각이 진짜 많이 나는데 옛날에 딱히 기억이 안 나네요.
네 명이서 음식 시켜놓고 소주 네 병을 딱 시키니까 종업원이 눈이 뒤둥그래가지고 <laughs>
아, 그 일식집? 아, 응. 그 일식집. 아, 맞다, 맞다.
또 다 술을 잘 먹으니까
응. 아빠랑 엄마랑 나랑 동생이랑 그 일식집 가서 내 소주 4병을 시키니까 그 일하시는 분인가? 아무튼 그분이
응, 여자 종업원.
응, 왜 이렇게 시키냐고. 근데 아빠가 각 1병씩 각자 그렇게 해서 먹는다고. 그래서 나도 왜 그러셨을까? <laughs> 그랬거든.
각자 따라.
<laughs> 각자, 각자. 아빠 그때 되게 귀찮으셨나 봐요. 따라주고 따라받는 그 정이 있는 건데? 각자, 그때 그 일식집에서 그랬어. 각자 그냥 따라 먹자고. 근데 아빠가 뭐 한 번 시키면 그냥 완전히 그냥 확 시켜버리거든. <laughs> 항상 따리니까 휘어지게 그냥.
이게 찰지다, 그지?
너무, 찰지고 맛있어.
응.
고소해.
다 옛날 돈가스를 시키는구나. 모두가 옛날 돈가스를 시키네. 여러분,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.
안녕.
<laughs>